아이들이 뭐 게임이나 핸드폰 때문에 많이 이렇게 거기에 많이 젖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직은 아닌데 방지 차원에서.
네. 이 나이 때는 엄마가 아무리 잔소리 한다고 해도 자세 똑바로 해. 5분 뒤에. 다시 또 5분 뒤에. 절대 안 돼요. 뛰어놀게만 해주세요. 억지로 자세 잡힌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거기다가 애기들한테 저는 투지폰을 꼭 사용을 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세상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나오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효도폰을 애기들한테 쓰게 할 수도 없는 거니까 <laughs> 3D폰을 사용을 하게는 하는데 시간을 제한해 두시거나 하셔야 돼요. 굳이 하신다면 약간 넓은 이제 태블릿 PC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게 해주시는 부분이 있고, 지금 우리 친구 몇 살이죠? 우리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에요. 그럼 우리 11살? 10살? 이 친구는 이게 되게 재미없을 거예요. 오늘 하는 게. <laughs> 재미없어요. 정말 재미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세가 이렇게 숙여지게 됩니다. 애기들이 자세가 굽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재미가 없기 때문에. 네. 두 번째, 기운이 없으면 얘가 숙여져요. 소화장애. 소화장애 있는 사람들 어떻게 될까요? 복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처질 수밖에 없어요. 배를 잡고 다니거나 그러면 자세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애기가 갑자기 근육은 살은 안 느는데 키만 쑥 늘 때가 있어요. 키가 확 늘 때는 옆에서 잡아줄 수 있는 근육들이 없기 때문에 얘가 휘청휘청 하는 거죠.
가끔 잠을 잘못 자가지고 한번 근육이 굳으면 한 2, 3일 동안 굉장히 목도 돌리기 힘들 정도로 그럴 때가 가끔 있는데요.
네.
혹시 이제 혼자서라도 좀 쉽게 풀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마사지하는 방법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아버님 턱관절이 약간 지금 왼쪽으로 살짝 나가 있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목이 살짝 이렇게 각도가 기운 거 아실지 모르겠어요. 예, 이쪽이 많이 당겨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추천해 드리면 집에서 푸쉬업 조금만 해보세요. 푸쉬업을 할 때 팔을 넓게 잡고 그 다음에 거의 턱이 닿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천천히 내려가셔야 돼요. 이렇게 된 걸 이렇게 펴주시는 거거든요. 그것만 하셔도 진짜 목 쪽에 그 다음에 어깨 쪽에 관절들의 이제 건강들을 많이 지켜줄 수 있거든요. 거북목도 많이 고칠 수 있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OTL 자세라고 하죠. 그 무릎 꿇고 하는 자세들. 허리를 활처럼 이렇게 휘게 하고 그 다음에 팔을 약간 넓게 잡고 가슴을 거의 닿을 정도로 이렇게 쭉 가시는 거예요. 닿으면 효과 없어요. 닿을랑 말랑 해가지고 버티고 있다가 올라오는 거.
좌우 밸런스가 이렇게 틀릴 때요. 만약에 오른손으로 무거운 거를 많이 들던 사람이 왼손으로 그걸 바꿔서 들거나 하면 그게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이 되나요?
자, 오른쪽으로 다리를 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골반은 이렇게 틀어지고 그 다음에 다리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목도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말씀드리면 아, 저 그럼 반대로 이렇게 하면 되죠. 30분간 이렇게 하고 30분간 이렇게 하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아령 같은 것들이 들 때 이렇게 규칙적으로 균등하게 운동해주는 것들은 괜찮은데 비닐봉지를 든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오른손을 많이 썼으니까 왼쪽을 많이 써야 되겠다. 왼쪽은 손상될 확률도 높아지고 이쪽으로 틀어진 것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보상성의 만곡을 생기게 해요. 여기 틀어진 거는 그대로 있고 밑에서 그냥 이렇게 이중으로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별로 좋지 못한 자세예요.
최우성 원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